아빠가 엄마 엄청 귀여워하지? 이뻐하지? 그지? 서, 서주 엄마가 서주보다 더 이쁘게 생겼던데?
맞아요. 저 엄마를 안 닮아갔어요.
그지? 누구 닮?
진짜 아빠 닮았어요.
아, 미안해. 그, 그걸 또 그렇게 진지하게 받으면 내가 뭐가 되니? 이게 놀리자고 한 건데.
아, 근데 진짜, 진짜예요.
아니야. 엄마보다 네가 이뻐.
놀랐네. 놀, 놀란, 놀란, 놀란.
자, 일단 별표부터 칠게. 조용히 하세요. 고차 방정식. 고차 방정식의 정의가 뭘까?
높은 차수가.
차수가 높은.
차수가 높다. 삼 차, 사 차를 고차라 그래. 알겠지?
오차는요?
오 차는 없어요. 어? 우리 여기 다루는 거는 삼 차, 사 차밖에 없어요.
네.
자, 별표부터 칠게요.
몇 쪽이에요?
아, 그냥 백오십 페이지. 자, 자 정리부터 할게. 알겠지? 잘 들어. 엑스 삼 차를 푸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아, 인수분해도 있다. 인수분해도 있는데 인수분해는 거의 쓰지 않고, 알겠지? 잘 안 나오고. 인, 삼 차 방정식을 딱 푸는 방법 딱 한 가지야. 우리 앞에서 내가 삼 차 방정식 나오면 해줄게 라고 했던 조립제법이야. 누구라고?
조립제법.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안 배웠나?
우리는 크게 들어. 우리는 몇 차 방정식까지 풀었어? 이 차 방정식을 풀었지.
있죠.
그러면 조립제법의 목적은 뭘까요? 일 차 곱하기 몇 차? 이 차로 만드는 거야. 알겠지? 몇 차하고 몇 차라고?
일 차, 이 차.
일 차하고 이 차로 만드는 거야. 아, 조립제법 이게 끝이야. 그럼 어떤 거냐? 한번 해볼게요. 방정식을 푸세요라고 해서 씨, 왜 이렇게 너무 크게 썼잖아. 자, 얼마니?
아,
뭐?
X에
팔 마이너스 십일. 잠깐만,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가 영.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가 있어, 알겠지? 시원이 왜? 어, 일단 좀 이따 써. 뭐하니 지금? 거기 너무 썼어.
조립제.
뭐하노?
어, 이따 풀게. 설마 귀염둥이 똑똑이 토끼를 써? <laughs> 설마 했어. 그거 아니지, 그지? 어.
어.
자, 우리 와이프.
그게 누구예요, 근데?
어, 왜? 그럼 귀염둥이 똑똑이 토끼가 누구야? 아, 우리 딸.
아들.
우리 아들.
아들.
우리 아들.
아들은 뭐로 저장했어?
멋쟁이 아들.
끝. 월.
오.
어, 딸은 우리 귀염둥이 예쁜 딸.
따님은.
오.
어.
오, 되게 낭만적이신데?
어?
가정적이시다.
아, 진짜요?
아, 가짜 빼. 정적이야. <laughs> 가정적.
<laughs> 자, 가정적이진 않아. 아, 가정적이긴 한데 술을 자주 먹고 들어가서 어.
어.
영.
잘할 수밖에 없어. 잘해야 돼, 알겠지? 어. 잘해. 자, 계수 잘 봐. 이거를 누구와 누구로 만든다?
일,
일 차와 이 차로 만들잖아. 그러면 일단 근을 하나 찾아. 근을 어떻게 찾냐? 이 새끼의 약수로 찾아. 알겠지? 누구의 약수 찾는다고?
상수항의 약수.
상수항의 약수. 그럼 마이너스 이의 약수고 십이의 약수잖아. 그지? 그런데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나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알겠지? 가끔 누구?
삼,
음.
가끔 삼 나와. 그 일 퍼센트야. 근데 삼 나오는 거는 이 새끼는 진짜 제대로 된 새끼가 아니야. 알겠지?
음.
잠깐만 해볼게요. 자, 일 집어넣으면 영이 돼, 안 돼?
돼요.
아, 일 집어넣으면 영이네. 그렇지. 그래서 앞에다가 잘 보세요. 앞에다가 계수를 써줄게. 아, 씨, 이거 하지 말자. 자, 여기 얼마야?
일,
일, 마삼,
일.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이야.
사,
이 새끼 곱하기라고 생각하는 거 알겠지? 일을 넣었을 때 영이지. 그러니까 일을 적어줘. 알겠지? 알겠어? 근데 처음에 거는 그냥 내려와. 얼마?
일, 일,
일이야. 얘 곱해. 얼마? 일. 얘는 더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또 곱해. 더해.
이,
이, 이,
곱해. 마지막 영이 나오지. 그치? 마지막 영이 나오면 이 새끼가 뭐가 되는 거야? 근이에요. 이런 뜻이지. 이해되지? 자, 하나만 해볼게. 우리 엑스 삼승 빼기 일은 영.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일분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나오지. 왜 그런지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조심해야 돼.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잖아. 그지? 똑같이 일 넣어. 엑스 삼승에서 얼마?
일,
일,
x제곱의 계수?
영,
영.
x.
영,
영,
요렇게 가네. 그지? 얘 그냥 내려와.
일,
일 곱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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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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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알겠지? 삼 차를 몇 차와 몇 차로 만든다고?
일 차와 이 차.
일 차와 이 차. 일 차와 몇 차? 이 차로 만든대. 그럼 일이 근이니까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겠지? 얘는 이 차항의 계수 x제곱, 일 차항의 계수 상수항의 계수 이렇게 돼.
X, 마이너스
알겠지?
영은 그냥 나머지예요.
아, 이거는 영이니까 마지막 영이라고 하는 게 떨어져야 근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근이라고 알려주는 거야. 얘가 만약에 나머지가 있어. 그러면 근이 아니야. 알겠지? 자, 얘는 어떻게 돼? 일이 근이니까 얼마?
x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얘 이 차, 일 차 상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그래 안 그래? 우리가 많이 봐왔던 인수분해 공식이지. 이해됩니까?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되지? 이해돼 안 돼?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 이엑스제곱.
맞지? 자, 여기 한번 집어넣어 볼게. 일 집어넣으면 영이 돼, 안 돼?
안 돼요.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지? 누구 집어넣으면 영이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이 되지, 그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얼마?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플러스 육, 오씨!
마이너스 십육.
자, 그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영이지, 그렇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근이야. 그래, 안 그래? 자, 그러면 계수가 없을 때는 차수의 계수가 없을 때 영을 집어넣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아까 했었지. 그럼 이제 이거는 몇 차야?
음.
삼 차니까 앞에 계수가 얼마?
이,
이. 얘 이 차지. 계수 얼마?
사,
사. 없으면 영 적어줘야 돼, 알겠지? 일 차의 계수 얼마? 삼. 그 다음에 얼마?
육, 마이너스
육. 자, 누가 근이라고? 마이너스 이. 얘는 그대로 어떻게 한다고?
이,
내려와요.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더하면?
영,
곱하면?
영.
영,
더하면? 곱하면?
마이너스 영,
더하면? 그지? 이해돼 안 돼? 자, 마이너스 이가 근이니까 x 얼마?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에 얘 얼마?
이엑스 제곱 삼.
이엑스 제곱 더하기 얼마? 삼 이렇게 돼요. 알겠지? 일단 이게 조립제법이고요. 삼 차를 마저 끝낼게요. 삼 차는 이 차수가 가질 수 있는 최대 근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럼 삼 차는 근을 몇 개를 가질 수 있을까요?
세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이해돼? 한 개는 어떻게 되겠어? 근을 안 가질 수는 없어. 짝수, 홀수차는 무조건 지나가야 돼. 그래 안 그래? 자, 저기 저기 똑똑이? 내가 하고 있어. 알겠어, 바로 갈게. 자, 필기하세요 일단.
우와. 우와.